아, 이제 집을 아, 이제 집을
아니, 나 지금 아픈 것보다 너무 어이가 없어. 김규민?
그거 안 들어가지던데요.
어, 안 넣었어, 근데.
아, 진짜요?
어, 좀 어렵지? 헷갈린다, 이거. 맞지?
진짜 아, 너무 노잼. 심장 노잼.
여기는 김초원 자리. 진짜 저원 한교동. 한교동.
수업 열심히 들었네?
너 열심히 안 들었어?
아이, 나 김수현이 왜 이래.
네가 뭔데?
<laughs> 오, 열심히 들었.
김수현이 뭔데?
오. 오, 동그라미.
동그라미 뭐야, 뭐야. 동그라미.
있는데? 오, 야, 너 완전 동그라미 완전 그거야. 아, 이거 원래 그려져 있네.
아, 뭐야?
야, 이거 그려져. 아, 여기다가 치라고 했는데.
그래, 여기다가 치라고 했는데 여기.
여기다가 아, 여기 쳤네. 그래, 이거. Good.
어?
이거
여기.
위에서.
아, 잠깐만.
여기다. 여기다 웃어. 얼굴 안 나와.
과자는 배가 부를 수 없는 음식이야.
나한테 나 아예
나 물었니? 그거 니 물 아니야?
어. 맞아.
어, 맞네. 나 물 아니. 어, 이러고 있어.
이거 맞아.
주언니.
뭔데? 브이로그?
내가 왔다. 문 열어주세요.
수오빠.
오빠 이지랄.
엄마.
나도 엄마.
엄마.
빨리 가. 엄마한테 가라고. 너 어머니 버려?
가버려. 아, 얘들아. 아, 우울해. 나 이제 말 안 할 거야. 우리밖에 없어서 다행이다 이러려는데 영상 찍어서 판화를 준비하고 있는데.
내가 너 이제 내장당하는 거임.
아니? 아니?
아니?
같이.
엣지 있다.
엣지 있게.
먹을 적에 여기 있잖아.
네가 제일 가까워.
야, 나 모자이크 안 한다고. 근데 나 신고당해. 나 19금 딱지 붙여. 미성년자 관람 불가 왜 이러고. 너무 잔인해가지고.
우리 할머니? 얘 왜 이렇게 아련하게 했니? 200원씩. 거기 인스타에다.
어? 인스타에다가?
아니, 브이로그 올리잖아.
아, 그래? 나 몰라. 돈. 빙수 나눠 갈까?
찢었나?
대충 섞었어. 비빔밥 됐다.
아니, 이거 봤어?
난 안 봤어.
아니, 너무
고추장.
너 환자가.
좀 키고 또 연결해서 냅두고.
왜 이렇게 쪽쪽거려? 못하겠어. 환자 바꿀래.
야, 간호사 환자 바꿀래?
환자 바꿀 수 있는 거야?
너무 웃겨서.
환자.
이게 왜 이래?
안 되겠다. 실패 실패.
야, 환자한테.
몇 번이나 지속하는 거야?
야, 간호사 이름 왜 오겠어?
아, 재밌다. 언니 배불러?
규민이 비주얼이 좀 웃겨.
아, 잘했어. 다 먹었지. 아까워. 먹었어.
쟨 지 브이로그 찍는 것처럼 저러고 있어.
아, 개킹받아 진짜. 짜잔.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또한 손가락에 아프거나 습기가 닿으면 간호사에게 꼭 알려주세요. 하고
좋아?
나도.
빠져서 내가.
마사지 잘 하고 있다가
아니, 야, 아니 빠졌는데 그럼 어떡해.
계속 쳐다보고 있어. 보더니
아니 저것도 2리터. 근데 한 번 더 만질걸? 내가 몇 번 계속 만질걸? 야, 웃겨? 나 힘들어 뒤질 것 같아서 저렇게 기대는 거 봐? 야, 산모한테 기대잖아 나. 아, 힘들었어.
입을 안 다물었어 왜? 입을 안 다물었어. 당 다물고 당.
아니 저 어깨 처진 게 존나 웃김.
시험 잘 보세요.
야, 너네 스머프들 같아.
야, 스머프는! 교수님 이거.
아, 야, 교수님 언급하지 마!
야, 삐, 삐, 삐,
삐 처리. 아직 그 정도의 기술은 없는 거 아니야?
야, 너 김천 무시해.
너 내 브이로그 보지도 않았으면서.
아니 몰랐어. 네가 찍는 줄.
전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고마워.
오스트랄로피테쿠스면 바보 아니야?
야, 고릴라 죽인 거.
야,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완전 진화 초반 아니야?
맞아.
근데 이렇게 구르. 존나 이렇게.
야, 그거 하자, 이거. 하자.
야, 쟤 무슨 일이야 저거?
아, 씹덕 씹덕.
야, 매일 보내보다가.
야, 야, 남미, 야, 남미, 야, 빨리 보여줘. 야, 남미 보조 배터리.
야, 야, 매일.
남미 보조 배터리.
나 이 정도는 아닌데 나도.
야, 한 그룹이야, 한 그룹.
야, 씨, 김수현이 너 손저랑.
야, 이거 모든 그룹, 야, 모든 멤버 12명, 아니 12명이라 2명 나갔는데 모두 10명을 다 붙이지 않았잖아.
얘 누구들인데?
야, 누군데?
트레저.
요시.
트레저 10명이나 돼?
야, 이거 창빈이 아니야?
야, 너! 야, 니 뭐랬냐?
이거 쓸 수 있어?
잘못 적었어.
많이 많이 잘못 적었어?
이거 다 잘못 적었어.
잘한다.
어.
먹어야지.
저기 앞엔 어딨어? 어디 갔어 벌써? 섰어?
봤네 벌써.
야, 박규 너도 굴려.
너가 머리 바꿔줘야 돼.
아, 미친 것 같아.
아, 이게 좀 모르는데?
딴 거, 딴 거. 어, 이거 알아?
아, 나 모르는데?
감성.
랜덤의 의미가 맞아 이거?
존나 하고 싶은 거만.
아니면
아, 몰라.
아, 몰라.
근데 나도
아, 진짜 안 할래. 이거 안 해.
야, 나 지금 물 뱉어서.
아, 스포샤.
왜 자꾸.
아, 나 누가 방향이 저쪽 볼 줄 알고. 당연히.
아니 둘이 거울 모드라니까?
내가 반대로 외워서.
아, 나도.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돼.
누가 맞는 거야?
아, 이거 안 해. 아.
아, 랜덤 플레이리스트야?
어.
다음은 우수상입니다. 우수상은 경북보건대학교 창의융합교육지원센터에서 주관한 2023학년도 고령친화 지식재산권 창.
네, 축하드립니다.
대표들.
공룡이 왔다.
이렇게 됐어.
뭐야 이거 애벌레도 아니고.
아니 왜 아침부터 병크야? 아, 개짜증.
아니 너 빨리 해가지고 올리라고. 김초원을 찾아서.
소원이 없는 하루.
초원이 없는.
아니 왜, 아니 님들아 걱정하라고.
야, 맥주액 주입 보여? 맥주액 주입?
아니 쟤 저러고 있는데 <laughs> 왜 아무도. 아니 특수복 벗다가 이거 알지? 이거 땡기다가 목에 담 걸려가지고.
야, 나한테 갈아입어 달라고 하지. 갈아입어 달라고? 야, 아무도 걱정 안 해서 누구는 동영상 찍고 있고.
야, 아니 아까 여기서 계속.
야, 움직여봐.
그 와중에 거울 보고 있는 거 봐.
일단 풀어. 주물러 줄까? 풀어. 주물러 주물러.